기본적으로 심우정 총장은 윤석열 라인이 아니에요.
그런 의혹이다.
어 저기 윤 라인은 기본적으로 특수통인 그 윤석열과는 기획통 아예 기획부서로 돌아다니셨던 심우정이랑 좀 접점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할 건 아닌데 김주현 민정수석이 저 사람이라면 무난하게 내 말 들을 사람이라고 신복으로 뽑은 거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검찰 장악하는데 이만한 사람이 없다 싶어서 김주현을 또 원래 자기랑 사이 안 좋았는데 데리고 온 거잖아요.
음, 음. 음. 아. 아.
그러니까 윤석열 이런 걸 용서하지 못하고 짓밟으려고 했던 주류 측이 김주현 않죠.
김주현 민정수석과 이야기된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과 운명 공동체인 대검 간부 임명하고 같이 말도 안 되는 결정을 해버린 것이다. 그래서 빤스까지 벗었다고 제가 표현했는데,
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. 뭐 저도 그런 표현을 <laughs> 민정수석에 대해서도 원래 컨트롤 그러니까 이게 그립감이 세신 분인데 확실하게 장악하실 거라 그 감나라 배나라 다 하실 분인데 그걸 갖다 보고를 안 받았을 리가 없.
어. 자기는 이제 숨고,
네. 시킨 대로 하는 뭐 꼬붕 뭐 이렇게 졸개 뭐 이렇게 아주 대표적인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.
어. 또봉, 어, 어.
내란 관련 핵심 인사 김주현, 머리가 없는 심우정, 대한민국에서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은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네요.